첫 시작을 알리는 종목들의 모습들을 많이 보이더라고 오늘. 이거를 따라가야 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래서 고민이 많았던 하루였다.
새로운 주도주의 전환인가에 대해서는 어느 쪽에 조금 더 무게 두고 계세요?
조금 전환 쪽으로 무게감을 싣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오늘 시장 좀 어떻게 보셨는지 팀장님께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뭐 트럼프 <laughs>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일단 뭐 토론에서 일단 앞서 나간다라는 분위기가 형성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 증시의 흐름을 복귀해 보면 출발은 이제 강하게 출발했어요. 정강으로 출발했는데 오후 들어서 이제 슬슬 밀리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제 미국의 금리가 다시 좀 위로 좀 튀어 올라오는 그러한 그림이 됩니다. 과거에 이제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 때 시절을 생각을 해보면 그때 이제 재정 GDP 대비해서 재정 적자 규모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타났거든요.
그렇죠. 네.
2020년 코로나 이후의 흐름을 제외하더라도 그때는 당연히 이제 어려우니까 뭔가 이제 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면 2020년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재정 적자 비율은 GDP 대비해서 올라가는 그러한 그림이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이번에 이 트럼프가 이길 것 같은데? 라는 분위기와 함께 최근에 좀 주춤했던 금리가 슬금슬금 올라가니까 좀 강했던 빅테크 관련된 몇몇 종목들이 이제 좀 하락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정강 후약으로 미국 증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오늘 우리 증시는 나름대로 좀 선방을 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락 출발했다가 결국에는 오후 들어서 이제 상승 반전해서 끝났잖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나마 이제 다행스러운 부분은 제가 이제 항상 지난주까지도 시장 에너지를 말씀드릴 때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를 가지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다행스럽게 상승 종목수가 조금 높았습니다.
네.
물론 <coughs> 코스피에는 하락 종목수가 조금 높긴 했는데 코스닥에서 약 100여 개 정도, 150개 정도 되나요? 하락 종목수보다 상승 종목수가 많게 나오면서 뭐 그래도 플러스 만전을 했는데 문제는 그동안 좀 주도했던 섹터들, 뭐 화장품이나 그다음에 또 뭐죠? 음식료, 그다음에 이제 전력기 같은 변압기 쪽, 이들이 이제 오늘이 수출 데이터 나오는 날인데 수출 데이터 나온과 함께 약간 새로운 형식으로 차익 실현이 좀 나왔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아마 기존에 그 섹터를 들고 있었던 분들한테는 기분 나쁜 좀 그런 하루가 아니었을까 싶고, 마지막으로 어쨌든 트럼프의 불확실성이 조금 커지다 보니까 뭐 친환경 테마, 전통적으로 이제 어쨌든 트럼프는 이 친환경과 관련된 부분들을 되게 압박을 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오늘 태양광, 풍력 뭐 이런 쪽들이 좀 쉬어가는, 조정받는 그런 흐름으로 좀 마무리되었다 정도로 정리를 좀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팀장님의 시장 포인트 들어봤고요. <coughs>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좀 보니까 미국 대선 관련된 따끈따끈한 뉴스.
네. 네.
네, 바이든 대통령 쪽에 가족회의 들어갔대요.
가족회의요?
네, 가족회의 들어가서 아니 한 나라의 대통령의 운명을 결정하는데 가족회의로 결정을 합니까?
네.
뭐 사퇴하고 말고 이런 게 좀 그러네요. <clears throat> 일단 그렇게 들어갔다고 해서 결론이 예?
별장 간 거 지금 말씀하시는, 별장 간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어디든 가서 회의를 하겠죠. 예, 회의를 해서 예, 또 아들과
네네네. 가족회의 했다고? 파이팅 해줬대잖아요.
예?
파이팅 해줬대잖아요. 계속 하라고.
끝까지 달리라고?
네.
<laughs>
달릴 만한 이 되실 아주
끝까지 달리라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미국 유권자의 한 70%는 네, 교체를 원하고 있는데 달려라 한이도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거의 그런 것 같고 그것 때문에 뭐 섹터나 여러 가지 미국 쪽에서도 변화가 많이 나온 것 같고 근데 오늘 이제 국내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제가 보기엔 그거 같습니다. 일단 시장이 수급은 괜찮아요.
네.
수급은 그나마 거의 뭐 보여준 게 별로 없었다라고 <clears throat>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괜찮은데 문제는 그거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돈 없는 시장의 특징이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속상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이쁘게 만들어주신 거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이게 안 나오네요. 예, 일단은
F11 누르시면 된답니다.
아하, <laughs> 아하, 예, 그거 딱 하나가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아, 네.
그래서 외국인들 선물 중심 매수세 들어오는 것들은 한 3일 만에 들어오다 보니까 약간 추세 받치는 모습들은 나오는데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시장에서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던 주도적인 종목들을 갖다라고 하게 되면 LG에너지 솔루션이 안 올라왔겠죠. 근데 여기 갑자기 또 쫙 올라오는 모습들. 그리고 오늘 개인적으로 바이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게 지금 종목들을 보다 보니까 주도 섹터가 딱 살아났고 그게 저희가 얘기하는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된 쪽에서 솔직히 국내 업체 쪽에서 뭐 이렇다 할 성과를 내는 것보다 성과를 낼 가능성이 가장 높은 개연성 높은 종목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확 붙는데 근데 이거를 일단 트레이더는 시장이 맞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오늘 대부분의 바이오주들이 저점에서 이제 고개를 턱턱 막 뚝뚝뚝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섹터가 이제 상반기 끝났고 하반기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아까 팀장님 말씀하셨지만 수출 데이터 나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뭐 와 하고 환호할 만한 정도의 데이터는 아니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차익 매물을 이끌고 그러다가 그러면 차익 매물을 누가 이끌었겠습니까?
돈 없는 그들이, 네, 그들이 그냥 아 이거 아니다 싶어가지고 아니면 이맘쯤 돼서 좀 팔자, 우르르 팔고 그거로 선택한 쪽이 이제 바이오나 2차전지 쪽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오는데 2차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바이오 쪽은 좀 그런 거 있죠. 약간 꿈을 먹고 좀 끌어와서 플레이하기 딱 좋긴 하거든요.
그럼요. 네.
지금 같은 국면 쪽에서.
네.
근데 그럼 이게 움직인다는 얘기는 보시면 2차전지랑 바이오가 움직인다. 시장에서 금리 인하를 베팅하는 거 아닌가요, 이러면? 그렇게 되면은 다음에는 그러면 섹터가 전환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염두를 하고 움직인다 그러면 지금 상반기 안 갔던 것들 대표적으로 뭐 소프트웨어라든가 그것도 오늘 보니까 한글과 컴퓨터 밑에서 쫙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 또 지난주 말씀드렸던 엔터주 이런 것도 어느 정도 value 꺾인 것 때문에 고생했다. 그러면 금리 인하가 value를 회복시켜준다 라고 하게 되면 또 변화가 들어오는 거 아닌가 하는 이런 복잡한 생각 때문에 오늘은 하반기 첫날이지만 머리 많이 아팠습니다.
근데 갑자기 7월 1일 됐다고 금리 인하 염두 갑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이해가 안, 뭐 솔직히 아까 팀장님 말씀하셨지만 실질 금리는 또 4.4까지 쭉 올라왔어요.
올랐어요.
네.
맞아요.
그렇게 되면은 오늘 전혀 이쪽에 대해서는 예상을 안 했거든요. 그러면 그냥 수출 데이터 나오고 기존 종목들이 빠지나 안 빠지나만 보고 있었는데 빠지면서 새로운 게 움직이다 보니까 시장이 좀 앞서가나?
네. 네.
이런 생각도 들어서 만약에 그러면 이 데이터가 그럼 이번에 고용지표 발표되면서 데이터가 큰 변화 없이 그냥 금리가 좀 힘들어 라고 하게 되면 다시 빠질까요?
어, 어, 음, 음,
그리고 다시 그쪽으로 예전에 수출주도 종목 쪽으로 다시 돌아갈까요? 고민이 되는 거죠, 지금. 네, 그래서 이런저런 어떤 생각이 많은 하루였다라고 하는데 그냥 패턴만 본다 그러면 바이오주 따라가서 사야 됩니다.
음. 아, 그래요.
예? <laughs> 지금 나오는, 그러니까 주도 섹터가 나오면서 나머지를 끌어올렸다.
예. 네.
그러면은 나쁜 시도는 아닙니다. 그런데 그게 바이오주예요.
음,
바이오주의 특성은 쫓아가서 사면 물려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민이 많은 거죠. 근데 첫 시작을 알리는 종목들의 모습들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오늘.
어.
그래서 이거를 따라가야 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래서 고민이 많았던 하루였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 고민에 대해서는 팀장님께도 좀 여쭤볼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새로운 유동성이 들어와서 이렇게 오르는 게 아니라 이쪽 돈 이제 빼가지고 여기다가 옮겨놓고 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면 뭐 글쎄 뭐 한 달, 두 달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그렇게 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주도주의 전환인가에 대해서는 어느 쪽에 조금 더 무게 두고 계세요?
조금 전환 쪽으로 무게감을 싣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우리가 전통적으로 이제 최근에 강했던 주도주들의 이 모멘텀을 지금 이제 3분기로 들어갔잖아요.
네.
1, 2, 3, 4, 5, 6, 7, 8, 9. 네, 3분기네요. 3분기로 들어갔기 때문에 화장품, 이런 부분들을 보면 약간 3분기는 조금 비수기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연간으로 놓고 봤을 때는 비수기라는 느낌으로 이제 좀 들어가거든요.
네.
그러면 이번에 MOM, 그러니까 지난달 대비해서 숫자가 약간 부진했다고 오늘 좀 확 때려버리는 거잖아요. 지금 YOY는 성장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작년 대비해서는 성장이 나왔는데 지난 직전월 대비해서 약간 숫자가 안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다 이미 화장품에 대해서 누구나 좋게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좀 부정적으로 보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전체가 화장품을 너무 좋게 보다 보니까 그 기대치에 충족을 못하면 오늘처럼 이러한 흐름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게, 왜냐하면 계속 올랐잖아요. 너무 올랐잖아요.
네.
그게 하나가 있고, 화장품은 음식료. 음식료는 이제 우리가 라면 같은 것들이 이제 해외를 잘 팔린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근데 최근에 우리가 지난주에도 대표님하고 나눴던 이슈 중에 하나가 해운운임이 올라간다라는 이슈였습니다. 해운운임이 올라가고 그 해운운임이 항공운임까지 끌어올린다라는 그 내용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약간 숫자가 슬로우하는 내용이 조금 나오는 시점에 운임이 안 빠지니까 야 이거 그 수익성이 그죠? 되겠어라는 또 요런 이제 약간의 노이즈만 딱 나오니까 또 이제 아 그럼 조금 팔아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라는 부분들이 생긴 거죠. 그래서 기존에 올랐던 것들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다들 좋게 보고 있었고 이미 많은 분들이 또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의 약간의 노이즈의 차익 실현이 나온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바이오는 좀 <laughs> 바이오 그러면 일단 저처럼 한숨을 쉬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사실은 뭐 화장품이나 음식료보다는 거의 안 보려고 하는 분들이 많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쪽에서 이제 기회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
네네.
근데 이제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아까 말씀하셨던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라는 종목 두 종목의 추세를 보면 하나도 안 꺾이고 지금 살아있는 흐름이거든요. 예, 그들 두 종목이 바이오 쪽에서 대장주로서 역할을 하면서 살아있다 보니까 일단 먼저 거기에 뭔가 이제 지속형 플랫폼을 하는 그런 기업들부터 오늘 뭐 지난주부터죠. 지난주부터 먼저 이미 신고가 돌파했습니다. 그죠? 목요일, 금요일 신고가 돌파하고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데, 저는 오히려 찬집보다는 좀 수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는 쪽으로 좀 순환매 플레이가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느껴지는 것 같고, 요 구간에서는 잠깐 쉬어가는 구간에서 충분히 좀 이슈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고, 근데 만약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 발표 시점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예를 들어서 음식료에서 운임이 했지만 별로 이게 별로 수익성에 영향이 없네? 그것보다도 더 비싸게 파니까 전혀 영향을 안 주네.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되면 오히려 그때는 다시 이제 아마 그들 플레이가 좀 강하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 시점까지는 약간 이렇게 시장에서는 주도주가 살짝 조금 순환매가 나타날 가능성도 오늘은 충분히 엿보일 수 있는 그런 하루였고, 요거 하나만 뭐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좀 해보면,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제 플레이를 한 대표적인 이제 업종을 제가 이제 항상 이걸 보여드리는데 오늘 딱 그 특징이 오늘이 월초잖아요.
예. 네.
네, 월초에 색깔을 딱 뚜렷하게 좀 보여준 것 같아요. 양매수가 들어온 업종을 딱 보면 생명과학, 제약, 생명과학, 제약 요렇게 보이는 케이스가 최근에 잘 흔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뭐 금리가 막 드라마틱하게 떨어진 것도 아니었는데 요게 하나가 있고, 또 여기 건강관리 장비 이게 이제 뭐 미용기기라든지 이런 쪽이거든요. 이런 쪽들이 전통적으로 잡히는 오늘 특징적으로 공통으로 잡혔고, 오른쪽에 보시면 전기장비가 전력기기 쪽입니다. 변압기. 그 다음에 식품, 음료, 화장품. 기존에 이제 기관들이 많이 들고 있었던 이쪽은 이제 줄이고 이쪽으로 스위칭하는 그런 그림이라면, 저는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늘이 좀 옮겨볼 만한 고민을 해볼 만한 첫날이었지 않나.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들에 대한 스터디를 미리 좀 하신 분들은 똘똘한 제약바이오로 오늘이라도 좀 갔을 것이고요.
음.
아, 이게 설마 이게 바뀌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하루 종일 고민하시다가 내일 한번 봐야지 라고 아마 넘긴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네, 근데 저는 충분히 조금 약간 요 스위칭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제약바이오 쪽으로 스위칭이 설사 된다고 하더라도 손이 가기는 쉽진 않은데 또 기관이 뭐 금융 투자가 아닌 이상 그렇게 막 하루 다르게 갑자기 또 스위칭을 할 리는 없으니까 그래도 며칠 바라보면서 제약바이오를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눈치 빠른 사람들은 살 수도 있겠다.
네. 그게 아니라면 저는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드리는데, 사실 제약바이오를 한 종목을 딱 찍어서 투자하는 것은 좀 초보 투자자분들은 좀 부담이 돼요.
네.
특히나 이제 우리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들은 혹시라도 뭐 그 파이프라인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임상 데이터가 안 좋으면 순식간에 이게 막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바이오 분위기는 맞는 것 같은데, 아, 바이오는 난 너무 힘들어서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 종목들을 묶어놓은 바스켓으로 묶어놓은 바이오 ETF를 저는 오히려 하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네.
대표적으로 우리 여의도에서 그래도 뭐 운용 좀 꽤 한다라고 하면 바이오 저 운용사들이 작년 올해 초 바이오 active ETF를 많이 내놨어요.
네.
이 패시브가 아니라 시가총액 순서대로 쭉 사는 ETF가 아니라 나름대로 이 ETF를 운영하는 매니저들이 똘똘하게 생각하는 종목들을 편입하는 바이오 active ETF를 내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그 active ETF가 박스권을 돌파해서 신고가 가는 그런 그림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20종목, 30종목이 다 연구하는 신약 파이프라인이 한 방에 하루에 이게 무너질 가능성은 거의 낮잖아요. 그래서 이게 모아놓은 거잖아요. 그들이 한날 한시에 다 무너질 가능성이 낮죠. 그래서 오히려 내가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한 종목을 바이오적으로 사는 것보다는 그 묶어놓은 ETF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아까 대표님 말씀하셨던 우리 뭐 지금 오늘 그 비만인가요? 비만 관련주들이 움직였는데 미국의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 그 두 종목을 50%로 담은 우리나라에 상장된 ETF가 3개가 있어요.
네.
네네.
뭐 KB, 삼성, 미래에셋에서 출시한 오히려 그런 것들은 추세적으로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그런 차라리 내가 신약 개발하는 바이오가 싫다라면, 그죠? 비만 관련된 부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히려 그런 ETF 쪽으로 저는 관심을 또 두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너무 소외되지 않으려면. 네, 그렇게 해서.
ETF 얘기해 주시니까 또 새롭네요. 대표님께서는 그러면 바이오 쪽에 대해서는 좀 어떤 투자 의견 가지고 계세요?
네. 아까 다 얘기 드렸는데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네.
아니 이래서 주식 하겠습니까 이거? 와, 눈만 뜨면 또 뭐가 바뀌어요.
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화장품 뭐 음식료 이게 대세다.
네.
그래서 막 또 하다가 그 다음날 되니까 뭐 우르르 하고 또 이쪽으로 바뀌어요.
하반기지 않습니까, 이제.
아, 하반기든 상반기든 상반기도 심했어요.
<laughs>
예. 하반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게 바이오의 특성은 그게 하나가 있습니다.
네.
만약에 이제 또 쭉 가다가 이게 그러니까 지속력이 있다. 그러니까 바이오의 가장 큰 특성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슈가 있어야 됩니다.
네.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생각보다 좀 저점에서 좀 올라왔다.
음.
사람들이 안 사요.
음.
그러니까 후속 동력이 별로 없어요. 그럴 만한 끌어들일 만한 그러면 반대로 이슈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실적 봐서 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드림을 막 끌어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오늘 뭐 대표적으로 펩트론이나 인벤티지랩에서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은 약물 지속형을 연구하지 않습니까?
음.
그럼 지속형을 연구하는데 여기서 licensing out 할 만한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그냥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뭐 빅파마가 예, 그러니까 물질 이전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licensing out 전에 그걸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licensing out 할 수 있을 정도까지 가다 보니까 이거 우리나라도 그 비만 주사 치료제 맞았을 때 맞고 한 1개월 있는 거보다 3개월 가게 되면 얼마나 또 그 회사 측면 쪽에서는 매출의 회전율이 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은 오히려 그러면 이 저변을 넓힌다.
음. 그렇죠. 음.
그러면 훨씬 더 좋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또 나오는 분위기 가지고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그게 또 플러스 알파가 됐어요. 그만큼 뭔가 이슈가 되면 모르겠는데 그게 물질이 그다음에 또 확인돼야 되겠죠. 그거 나오게 되면은 뭐가 나오냐면 세론이 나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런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이걸 막 따라가야겠냐? 이것도 고민스러워요.
음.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시장이 무지 빨라요. 그러니까 따라오려면 따라와봐 이게 언제적일 건지 모르겠지만 네. 막 혼자 달리고 그다음에 지푸레 죽었다가 또 다른 쪽 가고 있고.
네.
그러니까 저희는 뭘 보고 투자를 해야 됩니까?
음.
이런 정신없는 상황 쪽에서. 그러니까 진짜 시장에 맞게 그냥 재빨리 재빨리 매매한다. 그러면 아예 그냥 내 계좌에 현금 빡 두고 거기서 오늘 픽한 섹터나 오늘 픽한 종목들 가지고 붙어볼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근데 그게 투자, 솔직히 저보고 <laughs> 잔잔바리 하게 되면 댓글 막 달려요. 어디 좀 그런 시장 잡배처럼 매매하는 사람 말고 <laughs> 큰 트렌드 맞춰가면서,
그걸 잘 하면 또 그게 그 사람 장점이죠, 왜.
아니 그러다가 다 두드려 맞는데 이렇게 <laughs> 오늘 하루에 뭐 9%, 뭐 많게는 뭐 작은 종목이면 막 15% 빠져요.
아, 네. 네.
이게 한국에 어디 그런 가치 투자할 만한 대상입니까?
아,
오늘 또 나왔던 뉴스 중에 그런 것도 있어요. 개인들 쪽에서 좀 선구자적인 빠르게 스마트머니 하는 사람들은 지금 펀드를 들었는데 20% 이상 수익 났다. 다 판대요. 다 환매한대요.
음.
왜냐하면 아시는 것처럼 또 금융투자소득세 걸리면, 네, 특히 이제 아이 이름으로 났었는데 최근에 성과가 좋았다.
아, 네. 네.
근데 환매 안 돼요.
음.
환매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기관 쪽에서는 그거 자금 쪽이 되니까 팔게 되겠죠?
팔 수밖에 없죠.
네, 그런 것까지 다 겹치게 되면은 이게 무슨 장기 투자를 할 만한 여건입니까? 대한민국 시장이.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욕을 하면서 팔고 또 욕을 하면서 사는 이런 시장이 되는 게 너무 답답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그냥 저도 편하게 매매하고 싶어요.
네.
편하게 매매하고 방송하면서 이거 중기적으로 끝까지 가져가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안 그러지 않습니까, 시장이.
네. 음.
그런 괴리감. 네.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많으신 것 같아서 금투세 자리 마련해서 일부에 나중에 한번 모셔야겠습니다.
안 가요.
<laughs> 금투세 금만 꺼내면 <laughs> 예, 예, 댓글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아, 무서워요. <laughs> 네. 제가 싸울 것 같아서, 네.
네.
어떤 분이 나오실지 모르겠지만, 네.
일단 네.
금요일 날 제가 이제 뭐 세미나를 한번 자리를 가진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미국 주식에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여의도에서 좀 선구자로 먼저 들어가신 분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시대요.
아,
미국 주식을 그래도 관심을 좀 둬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를 미국은 실적 나온 거 보고 그때 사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부분이
그렇죠.
네, 네.
있는데 우리나라는 실적 보고 딱 사면 <laughs> 아까 말씀하신 이제 뭐
세로니.
그렇죠.
재료 나오면 sell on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실적 잘 나오면 또 그날 또 sell on으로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네.
아니, 시총 1위 기업도 그러잖아요.
뭐 그런 경우가 있죠.
예.
드문드문. 그래서 너무 우리 국내만 하는 것보다 조금 <laughs> 실적 나와도 그 실적 보고 충분히 해도 따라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좀 포트폴리오를 미국 주식도 일부는 좀 해야 좀 그렇게 좀 편안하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또 하시더라고요. 네.
저희도 3부 만들어서 미국 주식 하시죠.
네. 아, 미국 주식도 알겠습니다.
예, 예. 커버해야 됩니다. 차라리.
근데
예.
안녕하세요. 이승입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항상 인포맥스 라이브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